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제이솔루입니다.
유하이 유하.
오늘 풀어볼 썰은 이제 이 편이죠. 이사장님 강의 썰입니다. 이제 암행어사하고 같이 갔었거든요. 바로 제 옆자리였는데 처음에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, 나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다,
니들이랑 다 똑같은 일반인이다.
일반이다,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말이 아, 이분은 공손하신 분이구나 이런 마음으로 다가왔습니다. 사만 명이 그렇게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. 그리고 기억이 없어.
일단은 제일 처음에 오셔서 자기가
무슨 유튜브를 하는지.
음악 유튜브,
맞아요. 요즘은 근데 수익 창출이 안 되더라고 하더라고요.
유튜브 저작권 때문에.
이제 돌아가서 그 아쿠아리움 얘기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맞지 맞지.
선생님이 군대 전역하시자마자 부산 아쿠아리움에 가셨다고 합니다.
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그 지금 뽑는 담당자 좀 데려와 주세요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 미친 사람인가라는 눈으로 쳐다봤대요. 그래서 만나는데, 야 보십시오, 이건 제가 키우는 동물이고 이건 제가 키우는 물고기입니다. 이 보십시오, 저를 뽑아주십시오 하니까 뽑아줬대요.
헉, 얼마나 대단해! 라는 생각을 저는 했고요. 조금 강의를 들으면서 울컥했습니다. 요즘 진짜 솔직히 말하면 되게 고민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조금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. 저는 지금 그 상황에 있으니까. 그리고 사인에도 뭐가 적혀있었냐면 고마워, 하고 싶은 일 꼭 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.
어, 난 뭐라 적혔지? 저는 그 사인 한번 받고 달려가서 설문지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. 그거를 가져가서 이거 한 거 받아서 거기 사인 받았거든요. 고마워요 적어놨네요 저는.
공부 잘하잖아요. 행빈아 조용히 하지. 오늘 그리고 선생님이라고 저희 과학 선생님께서 얘기하셨는데 반에서 공부로 성공한 애들 별로 없다고, 뭐든지 성실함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.
뭐라고? 아 맞아 맞아. 인성으로. 난 요새 그 성실함을 몸소 행실하고 있지 나 지금.
나, 나도 오늘 다섯 시까지 편집을 해야 되는 성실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섯 시까지 할 거야.
다시 가져간다고?
음. 저희 과학 선생님이 이제 광, 방송부이신데, 어, 나도 처음 알았어요.
진짜? 처음 알았는데.
<laughs> 아무튼 거기서 방송부를 하는 일 학년이 있대요.
어.
근데 걔가 공부머리는 없대.
어.
근데 진짜 하, 맡은 일이 진짜 열심히 한대. 지가 방송부 관련된 건.
어.
얘는 성공할 사람이라는 게 보인대.
자기 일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. 자기가 맡은 그런 거를.
네, 나도 뭐든지 성실하게 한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함.
맞아.
그게 공부든 다른 일이든.
성실이란 게 일단 제일 중요하지 살아가는데.
어, 그렇지. 아무튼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. 저는 아직도 고민 중입니다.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 중이고, 저는 이사장님 말대로 여러분들 진짜 하고 싶은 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 일에 대한 성실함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
유파!